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하세, 찬양하세, 왕께 소리 높여 찬양 드리세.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 언제나 동일하신 주, 무릎 꿇고서 주 이름 외치세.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예수 나의 왕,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떨어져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각자 예배하는 자리에서 함께하여 주시고 집중이 되지 않는 편한 자리이지만 올바른 자세로 집중하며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요즘 바이러스로 인해 힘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찾게 하여 주시고 멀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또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서로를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모여 예배하는 자리를 잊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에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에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느덧 추석 연휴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명절을 잘 마무리하고 건강에 문제없도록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그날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지혜를 우리가 받아 하나님 뜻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교회에게 두 차례 편지를 보냈는데 첫 번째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이고 두 번째 편지는 데살로니가 후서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바울의 마음을 아주 기쁘게 하는 교회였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소식을 들을 때마다 그 소식이 너무나 바울을 기쁘게 했기 때문인데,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행동 하나하나, 그 사람들의 말 하나하나, 그 사람들의 모든 삶 전체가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도 칭찬받을 만한 아주 모범적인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 전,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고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기들의 신앙을 버리지 않고 자기들의 신앙을 더욱더 굳게 지켜나가는 아주 멋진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매우 많이 칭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의 마지막 부분인 사 장 그리고 오 장에 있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사 장에 바울은 마지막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에게 한 가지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여러분이 함께 읽은 말씀 삼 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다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충분히 거룩을 사랑하고 거룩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교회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권면하는 한 가지 또한 거룩이었다라는 사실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거룩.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 이 말의 뜻에 대해서 전도사님과 예전에 함께 다뤘던 적이 있는데 기억하나요? 거룩은 어떠한 의미가 있다 그랬죠?
그렇죠. 선을 그어서 어떤 것과 어떤 것을 구분한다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어요. 음. 선이 그어지는 순간 그 두 가지, 양쪽에 있는 두 가지는 이제 완전히 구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드릴 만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제사 드릴 만한 동물들을 구별해내는 그런 행위들을 보통 우리가 거룩이라고 부른다. 그런 것처럼 나누는 거예요. 세상에는 세상으로 드리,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는, 하나님께만 바쳐진 것들이 바로 거룩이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들이고요, 마땅히 거룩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거룩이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뜻해요. 여러분, 우리는 산속에 들어가서 우리끼리만 모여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렇죠? 마치 다른 종교들처럼 그냥 산속에 들어가서 거기 안에서 돌을 닦으면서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것을 거룩이라고 부르지 않고요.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작년 초등부 표어처럼 언덕 위에 있는 아주 밝은 집처럼 온 세상 가운데 직접 들어가서요, 그 세상 안에서 우리가 빛을 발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빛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빛을 반사하는 역할을 이 세상에서 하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렇죠? 바울은 오늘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거룩을 요구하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꼭 권면하고 싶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우리에게 누군가 물어본다면 그것은 거룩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추석 때 우리가 많이 성묘를 가요. 그렇죠? 어른들과 함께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성묘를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게 되면 여러분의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가 모두 그리스도인이라면 괜찮지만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조상들의 묘에 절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그게 예의라고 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외에 그 누구에게도 하나님 외에 그 누구에게도 무릎 꿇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물론 설날이나 그럴 때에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세배하는 것, 그건 괜찮아요. 그런데 죽은 자 앞에 더 이상, 더 이상 우리에게 아무 영향도 끼칠 수 없고 아무 힘도 없는 그 우상 앞에 절하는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는 매우 심각한 우상 숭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세요. 그리고 그 거룩은요, 이 세상 사람들 사이에서 우리가 그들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행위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우상 앞에 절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우상 앞에 그 우상에게 우리에게 복을 달라고, 우리를 안정하게 해달라고 절해야 할까요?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 앞에만 예배하고 하나님 한 분께만 우리의 무릎을 꿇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세상에 보여줘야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서 있을 수는 있지만 절을 할 수는 없다고요. 음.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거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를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아, 그리스도인들은 뭔가 좀 다르구나. 어. 그러나 그 형식이 너무나 공격적이어서는 안 되겠죠. 그렇죠? 어. 나는 싫어, 나는 안 할래가 아니라, 엄마, 저는 신앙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직 하나님 한 분께만 예배하기로 하나님 앞에 약속했어요. 그래서 저는 무덤 앞에 그리고 제사상 앞에 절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얘기할 줄 아는 용기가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거룩은요, 때로는 희생을 필요로 해요. 구분된다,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때로는 이 세상에서 소수의 역할을 해야 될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제사상 얘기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느끼잖아요. 그렇죠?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나는 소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교회를 욕하는 시대가 와버렸어요. 어, 교회 다닌다 그러면 이상한 사람 취급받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때 우리는 때로는 소수의 입장에서 그 다수에 의해 공격받고 핍박받고 조롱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거룩은 뭐냐면 그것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참아내고 견뎌내는 거예요. 오히려 감사할 줄 알고 그것들로 인해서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받는 이 고난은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허락되는 선물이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내가 하나님 자녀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예요. 음. 여러분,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세상과 사탄은 핍박을 합니다. 그게 여러분이 얼마나 어리건 얼마나 뭐 어? 낮은 자리에 있고 그런 것들과는 별개로 어디에 있든지 어떠한 수단으로라든지 여러분에게 반드시 핍박과 공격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 우리는 견뎌내는 거예요.
견뎌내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손해가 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한다고 하더라도 견뎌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룩을 약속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켜야, 그 명령을 지켜나가야만 하는 의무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충성함으로써 얻는 그 상급이 이 땅에서 받는 조롱과 핍박보다 무한하게 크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만 우리의 버팀목으로 삼아 살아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속에서 타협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아직 어리지만 중학생, 고등학생, 성인이 되면 될수록 세상은 점점 여러분을 타협하게 만들어요. 거룩을 버리고 잠깐 내려놓고 함께 잘 살아가자라고요. 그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 안 된다라고 얘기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돼요. 다른 문제는 괜찮아요. 거룩과 관계없는 양보해 줄 수 있는 범위 안에서의 문제는 괜찮다고요. 그래, 양보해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했던 약속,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명령과 정반대되는 것들을 세상이 요구할 때 우리는 그것들을 거절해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무례한 게 아니라 그렇게 해야만 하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여러분은 이때부터 타협해 버릇하면, 타협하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의 습관이 돼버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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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타협의 크기가 커지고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성장하면, 그렇게 성장해봤자 주일에 교회 오는 것 빼고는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사람이 돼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기, 가장 작은 것들을 요구받는 이 시기에서부터 우리가 거룩을 지켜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요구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세상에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거룩을 버리고 타협하면 타협할수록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더 믿을 것 같나요? 더 하나님을 잘 알아갈 것 같나요? 아니에요. 오히려 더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 믿는 자녀들을 핍박할 거예요. 반대로 우리가 세상 앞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고 우리의 삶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낼 때 그때에 세상 사람들이 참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아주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각각의 자리로 보내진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작은 부분에서부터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을 너희의 거룩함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거룩하라고 명령하셨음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세상 속에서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속에 타협하고 그들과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에 반대되는 것들에 단호하게 거절하고 그것들과 단호히 싸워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세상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서의 이 땅의 삶을 충성되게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추석 연휴의 마지막입니다. 안전하게 오가는 길 지켜주시고 다음 주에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